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자오천위 구단의 인터넷 속기 대결인데요. 신진서 구단 삼성화재배의 아픔을 딛고 다시 한번 인터넷 속기 대결을 재개했습니다. 중국 기사들과의 대결을 다시 한번 시작한 거죠. 과연 오늘 그 복귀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함께 바둑 보시겠습니다. 흑이 자오천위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일단 초반에 자오천위 선수는 이곳을 맞걸침 가면서 실리를 내어주지 않겠다는 거죠. 아마 신진서 구단은 자오천위가 이렇게 받으면 여기를 굳혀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협공을 간다면 나오는 수, 많이 두어지는 수죠. 이렇게 실리를 차지하면서 실리를 좋아하는 자오천위를 어떻게 보면 초반부터 압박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자오천위도 맞걸침 간 거고요. 이렇게 눌러놓고 벌려가면서 일단 백의 모양을 하나 만들어 놓습니다. 자오천위도 여기서 그냥 물러날 수 없죠. 똑같이 눌러가면서 모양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공격을 갑니다. 사실 이 수는 자오천위다운 수는 아니에요. 무난한 걸 좋아하는 기풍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자리 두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를 두면요, 백도 손을 빼고요. 그러고 나서 공격 가면 더욱더 강력해 보이지만 이때는 백이 그냥 가볍게 버립니다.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으나 이런 식으로 버리면 흑돌이 너무 많이 투자가 됐죠. 이거는 먹어도 이득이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물어봤고요. 응수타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받아주면 나와서 끊는 수도 둘 수 있겠지만 요 정도로 만족하고 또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아예 한 칸을 뛰면서 버텨갔어요. 흑 모양 쪽으로 나오는 거죠. 만약에 흑이 이렇게 받아준다면 이 한 점 완전 이상한 곳에 와있죠. 그대로 백의 포위망에 에워싸일 수 있습니다. 자오천위 선수도 여기서는 기세 진행을 선택해야 돼요. 실전처럼 이렇게 들어가면서 초반부터 싸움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오천위가 예상하지 못한 수가 나오면서 신진서 구단이 어떻게 보면 전투에서 주도권을 가져갑니다. 일단 여기서 일감부터 보시면요. 이렇게 두는 수예요. 이 수가 일감입니다. 흑의 급소를 물어보는 거죠. 하지만 이거는 흑도 그냥 받아줬을 때 막상 백이 다음 응수가 쉽지 않습니다. 그냥 뻗으면 여기를 나와 끊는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두면 흑이 뻗어서 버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버틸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자리가 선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젖혀서 백이 물론 여기를 젖힌다면 쉽게 살 수가 있어요. 백은 여기 안정시킬 수 있으나 흑이 우측에 어느 정도 연타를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오천위의 수읽기는 이곳을 들어가서 흑이 나쁜 결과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신진서 구단이 곤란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건데요. 여기를 붙여간 수가 재밌는 수였습니다. 이 자리를 붙여가는 수가 흑돌을 무겁게 만드는 수였어요. 이 수의 의도부터 보자면 일단 여기를 젖힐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기를 젖혀서 둔다면 맘 같아선 치받고 끊고 싶지만 이거는 축입니다. 좌상 쪽으로 몰아보면 답이 나오겠죠? 날일자로 걸쳐놓은 돌 때문에 쭉쭉 몰아가서 이거는 축으로 흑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치받고 젖히는 게 아니라 그냥 젖혀버리면 이 다음에 응수가 쉽지 않습니다. 끊어도 뻗어서 흑돌이 제대로 끊겼죠. 좋지 않겠고요. 그래서 이 돌을 어떻게 연결시켜야 되는데 이쪽을 뻗으면 여기를 막겠다는 거죠. 흑이 연타를 하도 이곳을 둔다면 아까랑 차이점이 있죠. 아까는 흑이 연타를 한 방 더 둘 수 있었으나 지금은 그럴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일 번하고 삼 번은 뭔가 백한테 위력도 없습니다. 이런 정도로 진행이 되면 이거는 우측에 흑돌만 붕 뜬 상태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고 흑은 이 자리는 받아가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를 늘던지 아니면 막던지 해서 싸움을 이어가겠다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싸워도 누가 좋다 나쁘다 할 건 아니지만 일단 신진서 구단의 의도인 거죠. 그래서 자오천위가 반발을 갑니다. 여기부터 찔러서 반발을 가요. 이 수도 사실 굉장히 좋은 반발입니다. 자오천위가 신진서 구단의 의도를 무산시킨 거죠. 물론 완벽한 수는 아니었지만 상대방의 의도를 거스른 겁니다. 여기를 그냥 뻗었을 때 막을까봐 먼저 교환을 해서 백의 연결을 강요시키고 이곳을 뻗어서 일단 백 모양을 힘차게 뚫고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도 이 자리가 급소죠. 여기를 둬서 얼핏 보면 우측 가서 이거 곤란해 보이지만 백이 날일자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됩니다. 흑도 여기를 버티려면 이곳을 붙여서 둬야 되는데 사실 당장 이쪽을 젖혀서 둬도 뭔지 모르겠고요. 이런 데를 벌리고 두더라도 언제든지 뻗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붙이면 넘어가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만 부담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귀를 지켜야 되는 장면이고 그때 먼저 머리를 때리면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오천위도 또 한 번 반발을 가죠. 지금 초반부터 정말 기싸움이 대단합니다. 상대방의 의도대로 해주는 수가 거의 없어요. 무난한 수를 두지 않고 두 선수 모두 뭐 누구한테 뭐 화나는 거 있나요? 계속해서 반발을 가고 있는데요. 이 날일자 또한 반발입니다. 쉽게 두면 여기죠. 이렇게 두고 이돌하고 연결하면서 어떻게 보면 모자를 씌우는 이런 진행이 가장 보편적인 진행인데 여기 날일자를 둬서 양쪽을 엿보겠다는 겁니다. 백이 벌릴 때 이곳을 날일자 둬서 백돌을 끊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작전이 엄청나게 큰 화를 불러옵니다. 현재까지는 뭐가 잘못된지 잘 모르시겠죠? 저도 여기까지는 자오천위도 정말 잘 둔다 라고 생각만 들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의도를 계속해서 분쇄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벌려가서 신진서 구단도 일단 안정을 취하는데 이 수가 엄청난 수읽기를 뒷받침한 한 수였습니다. 이 다음에 흑한테 약점을 지키라고 한 거죠. 그러나 자오천위는 아직 신진서 구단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고요. 좌측에서 일단 백의 모양을 제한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한시켜 놨고요. 신진서 구단이 드디어 칼을 뽑죠. 여기를 나와서 끊습니다. 물론 이 싸움 충분히 흑도 싸울 수 있는 싸움인데요. 여기서부터 정확한 수순을 보여줘야지만 계속해서 팽팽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일단 자오천위 선수가 여기를 하나 짚어두고 이곳을 뻗었는데요. 아무래도 끊기는 수가 약간 신경 쓰이기 때문에 먼저 이 자리에 둔 거예요. 그러니까 이곳을 밀어서 강력하게 갑니다. 이런 장면에서는 뻗으면 안 돼요. 이런데 뻗었다가는 흑이 자연스럽게 약점을 지키면서 행마하기 때문에 이 다음에 이 두 점을 잡을 수가 없죠. 흑이 탈출하는 순간 백돌만 서로 엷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장면에서는 강력하게 칼을 뽑았으면 일단 모양에 구애받지 않고 칼로 확실히 상대를 베어버려야 되죠.
자오천위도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까지 선수합니다. 이 자리 선수하는 거는 딱 봐도 의도가 보이죠? 그냥 어딘가 끊어가기에는 이 들여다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선수를 하면서 악수고 뭐고 상관없다. 이제는 칼을 뽑겠다. 그게 신진서 구단의 의도입니다. 여기서부터 자오천위가 순식간에 무너지는데요. 일단 이 장면에서 흑의 정수가 놀랍습니다. 당연히 막아야 될 것 같지만 여기를 붙여가는 수가 정수예요. 이 수가 왜 정수냐면요. 지금 흑이 여기를 막았다가는 끊어서 너무 대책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붙이는 수가 생각보다 은근합니다. 백도 여기서는 일단 탈출을 가야 되는데 이때 여기를 끼워 이어요. 여기를 끼워 이으면 백이 치받아서 두는 수가 정수거든요. 여기서 이곳을 끊는 게 기가 막힌 타이밍입니다. 만약에 백이 이 자리를 이어주면 그때 막아서 백이 이거 끊을 순 없습니다. 바로 단수 맞죠? 여기를 잡아둬야 되는데 여기를 밀어서 백도 넘어가고 흑도 이 자리 차지해서 호각의 진행입니다. 한 집 정도 차이고요. 그렇다고 여기를 그냥 이렇게 먹으면 이건 오히려 이 한 점까지 잡아서 백이 이곳에서 넉 점 잡고 중앙 두 점을 패석으로 만들긴 했으나 우측 손실이 더 큽니다. 오히려 이거는 자오천위가 유리해요. 그래서 여기를 붙여서 기대기 전법 갔으면 아직 길고도 긴 바둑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전을 막았고요. 끊어가니까 단수치고 붙여갑니다. 이게 자오천위가 준비한 행마였죠. 여기를 두면 끊어서 이거는 흑이 우측을 아까보다 더 크게 잡았죠. 이건 흑이 더욱더 유리합니다. 자오천위는 이걸 생각한 거고 여기서 신진서 구단도 그래서 정확한 수를 둬야 되는데 완벽하게 그 수를 보고 있었습니다. 이 날일자죠. 이 날일자를 신진서 구단이 보고 있었기 때문에 불리한 진행으로 가지 않은 겁니다. 자오천위는 아마도 이 수는 예상 못했을 것 같아요. 아까처럼 이렇게 나오는 수를 두거나 이렇게 바꿔치기 하는 진행이죠. 아니면 여기를 끊고 나오는 수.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 진행 역시 흑이 괜찮습니다. 흑이 이곳을 이으면요. 백이 여기를 받을 수가 없죠. 중앙 쪽이 여기가 딱 걸리게 됩니다. 따내는 순간 백이 나갈 수가 없는 모양이죠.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따내야 되는데 이때 이곳까지 뻗어서 버텨갈 수도 있습니다. 백이 도망가면 그때 찔러가서 이거 역시 흑이 굉장히 잘 된 그런 진행이고요. 백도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찔러서 버텨가야 되는데 끊으면 이어서 일단 백이 안 잡힌다는 거죠. 하지만 흑도 이 자리를 찔러서 끊어간다면 여기 다섯 점은 버렸으나 우측에서 흑이 이득받고 중앙 쪽 주도권도 흑이 가져가고요. 어떤 진행을 선택해도 이 진행은 흑이 잘 되는 진행이었습니다. 바로 이 날일자를 제외하고 말이죠. 이 날일자를 두니까 막상 자오천위가 이 다음 수를 꺼내기가 쉽지 않아졌습니다. 정수는 여기를 끼워가서 이제는 냉정을 차렸어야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백이 여기를 끊어먹으면 이 자리 잡아서 우측을 백이 먼저 살려나올 수는 있습니다. 여기를 붙여서 두는 게 좀 더 낫겠네요. 먼저 살려나올 수도 있고 중앙 쪽 요석을 잡혔기 때문에 흑이 불만인 거는 무조건 맞아요. 흑이 불만인 참고도는 맞으나 그래도 일단 살리고 봤어야죠. 그런데 자오천위가 여기까지 이어서 버티고요. 그러니까 바둑이 끝났습니다. 이쪽을 찔러서 여기서 자오천위 돌을 걷었어요. 육십육 수 만에 돌을 걷었는데 마지막 한 수 둘 때까지도 자오천위는 잘못 생각하고 있던 겁니다. 여기를 찌르고 단수 쳐줄 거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럼 중앙 넉점이 잡히더라도 이건 아까처럼 우변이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역시 흑이 유리한 진행입니다. 그러나 여기를 먼저 찌르니까 아예 얘기가 다르죠. 흑이 막을 순 없습니다. 여기 단수 쳐서 뭐 이건 기분 좋을 수 있으나 기분만 좋지 다 잡히는 진행이죠. 안 되죠. 그래서 흑은 이어서 둬야 되는데 이 자리 두면 찌릅니다. 아까랑 차이가 엄청나게 크죠. 아까는 이거를 선수해줬는데 지금은 여기가 돼있지 않기 때문에 큰 차이가 납니다. 백이 언제든지 이렇게 넘는 맛이 있다는 거죠. 이 넘는 맛의 차이가 거의 열 집 가까이 납니다. 열 집이면 뭐 초일류 기사들의 바둑에서 거의 끝이라고 봐야겠죠. 여기서 그래서 자오천위는 돌을 거두는 선택밖에 할 수 없는 겁니다. 한 수로 그냥 열 집을 날려버린 거나 마찬가지죠. 자오천위는 괴로움의 돌을 거뒀는데요. 충분히 이해가 되는 장면입니다. 결국 신진서 구단이 한 번도 불리한 적 없이 전투 한 번으로 자오천위를 끝냈다고 볼 수 있는데, 자오천위 구단은 신진서 구단만 만나면 이렇게 수읽기에서 꼭 한 번쯤 결정적인 실수를 합니다.
신진서 구단한테 트라우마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이 상대 전적도 엄청나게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신진서 구단이 육십육 수 만에 복귀전에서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바둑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